네, 여러분 이십칠 번 내용하고 일치하지 않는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보기 오 번부터 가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 번. 사전에 등록한 경우에 무료 주차권을 제공한다. 그러면 주차랑 관련됐기 때문에 우리 parking 부분에 가서 읽어볼게요. 자, 무료 주차, free parking 나와 있네요. 읽어보겠습니다. 자, 무료 주차 허용권, 주차권은요, 제공되어질 겁니다. 오직 누구에게요? 먼저 예약을 한, 등록을 한 사람들에게만 무료 주차권이 주어질 겁니다. 네, 사전 등록 나왔기 때문에 일치합니다. 사 번 가서 읽어볼게요. 매주 토요일마다 오전 열한 시에 출발을 한다. 그러면 매주 토요일 부분 나와 있는 거 올라가서 읽어볼게요. 자, Saturday Tours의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자, 토요일 투어는 가능합니다. 언제요? 토요일, 첫 번째 토요일 매달에 그리고 열한 시 오전에 시작을 합니다. 자, 매주 토요일이 아니고 매달에 첫 번째 토요일만 가능하네요. 그래서 매주 토요일 X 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사 번 체크해 주시고요. 넘어가기 전에 어휘 enrollment라는 단어 보이셨을 거예요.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동사로 enroll이라는 단어를 아셔야 해요. 자, 얘는 안에라는 뜻이고 롤은 돌돌 말다, 두루마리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동사로 등록하다, 기록하다. 그러니까 두루마리 안에다가 기록을 한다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명사형 enrollment, 등록, 기록, 가입. 자, 그러면 롤이 들어간 다른 단어 좀 하나 정리할게요. 스크롤이라는 단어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자, 명사로 두루마리, 명단, 그리고 스크롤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잘 정리해 주세요.